진짜 누나 너무 좋아했었어요.
멀리서 찾지 말고 옆에 계신 분들
그래.
홍기에 가서
그래? 너 어떠니? 어, 몇 살까지 괜찮니?
저요? <laughs> 누님,
너 되게 실제로 옆에서 보니까 되게 괜찮다.
아니,
너
저보다 좀 더 어린 친구가 낫지 않겠어요, 누님?
괜찮아, 딱 먹어줄게.
축하드립니다. <laughs> 월요일은 형 연애하는 날이잖아요.
이제 다 왔습니다, 형.
나왔나?
다 왔습니다.
아, 드디어 왔구만.
자, 형님.
가자고.
가시죠.
우리 바다를 즐기러 가자고. 정말 바다가 나를 부르는구나.
내려가 보시죠, 형.
그럴까?
와.
와, 바다다. 야, 모래가. 야호! 다 나오라 그래. 오늘 보여주겠어. 야호!
미안해요. 오늘은 우리가 주인공입니다.
예, 마음껏 좋아해 주세요.
하늘은 우리 향해 열려 있어. 그리고 내 곁에는 네가 있어. 바람과 함께서 이 한 바퀴 돌아. 그래 너는 푸른 바다야.
아, 예! 다리 걸렸어, 엉덩이. 아름다운 나의 바다여. 에!
어?
뭐야, 개구리야?
잠깐! 움직이지 마세요.
이거 뭐야?
택배기사로 위장한 정보원과 접선해 가짜 열쇠 번호를 획득하라. 단, 배송 시 요청사항을 정확히 들어줘야만 택배를 가져갈 수 있다. 마을 지킴이 아줌마 부대들이 수상한 사람들에게 물총을 쏜다는 첩보가 있으니 주의.
야, 접선 어떻게 하는 거야? 접선 방법 나와 있냐?
네. 택배기사의 손을 잡고 웃지 말고.
어.
웃으면 안 되는 거구나.
웃지 말고. 어.
웃으면 접선이 안 되는 거예요.
눈을 쳐다본 뒤에 띵동.
어. 어.
이게 암호야.
아, 띵동. 그러니까 이거잖아. 띵동.
그럼 무슨 답변이 오겠지.
그러니까
띵동. 형, 이 키 좀 어떻게 하면 안 돼요? 이게 뭐야, 이거 짐 들고 다니는 짐꾼이지.
아, 그러지 마.
아니야, 그렇게 생각하지 마.
번갈아 가면서 하자고. 오늘 하자고. 어?
네요.
아주 뭐 물총을 쏘는 거지. 물총 쏘면 아웃되나? 그거 아니지?
이, 이 카드 하나씩 이렇게 뭐 되나?
택배기사님을 찾아야 된다는 거잖아.
택배기. 어, 뭐야?
야, 야, 아! 아!
아니, 뭐야?
아! 아니, 아, 정말 하지 마.
제 어머니들 왜 그러세요?
아.
아니 그럼 도대체 저기 이들은 어디가 있는 거야? 이 세 명은?
어? 아이, 뭐야? 어, 여기, 여기. 아이, 어머니. 아이, 여기.
안녕하세요. 어머니. 어머니, 아, 아!
아,
아! 아, 일로 어떡해. 아, 아, 어머니, 안녕하세요. 엉덩이.
아, 저는 아줌마들이 제일 무섭더라고요. 아.
이렇게 무작정 찾는 거야?
그럼요. 택배 요원을 찾는 거예요, 누나.
저 사람 택배 아니야?
저 택배 같은데?
저 사람.
아저씨! 택배 아저씨!
부르지 마, 부르지 마. 야, 부르면 뛰어 도망가잖아.
야,
야, 부르면 도망가. 야. 아, 왜 도망가는 거야? 아, 어, 아줌마!
어! 형, 형, 형!
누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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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아, 도망가야 돼. 누나! 누나 어디 계세요? 야, 우리 누나 놔두고.
이봐요! 아! 아! 이봐요! 잠깐만! 어, 장난 아니다, 이거. 맞다! Oh my God! 저기 있다!
누나! 아, 왜 이렇게 혼자 다녀요?
누나! 어, 누나 왜 아줌마들이
아, 누나! 뭐, 야, 게리야, 일로 와, 일로, 일로, 게리야, 일로.